이게 지금 무슨 일이죠?
배수펌프가 숨을 쉬지 않아요.
큰일 났군요. 잠시만요. 이거는 지금 긴급 수술이 필요합니다. 전동. 아, 지금 배수통 안에 똥이 가득 찼어요. 이, 이거를 해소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라스. 콸콸!
선생님, 배수펌프 어떻게 됐나요?
아, 좀 힘든 청소였습니다. 그 너무 방치를 해두셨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는 수술은 지금 잘 됐으니 앞으로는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